목사님들이 시간을 제일 잘 지켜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 제일 먼저 우리에게 웃음을 많이 선사해 주셨던 코미디언 출신 신소걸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을 적극 지지하며 우리와 합해 줬습니다. 신소걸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우리 기독교인 여러분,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버리시질 않으십니다. 왜냐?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버리시지 않습니다. 믿으십니까? 오 분밖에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사 분 오십구 초 만에 전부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죽어가던 때에 그 모습이 바로 대한민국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죽어가면서 하나님께 낯설벽으로 향해서 외칩니다. 울부짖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내가 그동안 하나님께 진심과 전심으로 행했던 모든 일을 추억하옵소서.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께 외쳐 부르짖으면서 회개하고 울부짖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내가 내 날을 십오 년 더 연장해 주겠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그리고 또 내가 내 종 다윗을 위하고 나를 위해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습니다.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보통 나라가 아닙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기도로 대한민국을 세우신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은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소미아 얘기가 자꾸 나옵니다만 지소미아가 무슨 일본 우동집 얘기가 아닙니다. 지소미아, 이 민족의 핵폭탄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한미일 공동으로 대처하는 군사정보 시스템인데도 불구하고 문재인이가 이걸 폐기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래서 되겠습니까? 나라 망가지기 전에 문재인이를 끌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구호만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이 내려가라! 내려가라! 문재인이 끌어내자! 할렐루야!
할렐루야!